자, 일 번. 평행이동을 할 때는 점은 그대로 도형은 반대로 하는 거니까 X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이, Y축의 방향으로 삼만큼 평행이동을 할 거죠. 점 P를 평행이동하면 평행 점의 좌표가 얘 있대. 그럼 점 P의 좌표를 A, B라고 한다면 얘를 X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이, Y축의 방향으로 삼만큼 평행이동한 점이 삼, 이가 된다는 얘기죠. 따라서 A가 오고 B가 마이너스 일, 따라서 점 P의 좌표는 오, 마이너스 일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에 이 번. 지금 이게 순서상은 점을 얘기하는 거고, 따라서 그냥 X축의 방향으로 이만큼, Y축의 방향으로 일만큼 그냥 그대로 읽으면 돼. 평행이동을 한 거야. 어, 이 점이, 이 점이 얘로 옮겨진대. 얘 위로. 그러면 A 플러스 이, X축의 방향으로 이만큼, Y축의 방향으로 일만큼이니까 사만큼 이렇게 되는데, 얘가 이 직선 위에 있어야 한다고. Y도 사를 대입하고 X에다 A 플러스 이를 집어넣으면 삼 에이 플러스 육 플러스 칠 이렇게. 삼 에이가 마이너스 삼이니까 A는 마이너스 일, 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에 삼 번. 이 점을 이쪽으로 옮긴데 따라서 X축의 방향으로 이만큼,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평행이동해야 되네. 얘가 얘로 움직여진대. 그러면 이 방향으로 X축의 방향으로 이만큼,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평행이동을 했더니 얘가 팔이고 얘가 칠이란 얘기죠. 따라서 A는 육이고 B는 구. 그러면 A 빼기 B를 하면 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사 번. 점 A를 X축의 방향으로 이만큼, Y축의 방향으로 A만큼 평행이동을 할 거니까 X축의 방향으로 이만큼 평행이동하면 사고 Y축의 방향으로 A만큼 평행이동하면 A 플러스 일. 원점 오로부터의 거리가 처음 거리의 두 배가 됐대. 그러면 원, 처음 얘를 A라고 하면 얘를 A 다시. 그러면 오에이하고, 그러니까 원점으로부터의 거리가 원래 거리의 두 배가 됐대. 원래 처음 거리의 두 배가 됐다고. 이렇게. 자, 그러면 일단 오에이 다시의 기-, 길이는 루트 x제곱 플러스 x끼리 제곱, 그러니까 x끼리 빼고 제곱하면 영이니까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두 배고 오에이의 길이는 얘가 x끼리 빼면 이의 제곱이니까 사고 y끼리 빼면 일의 제곱이니까 일. 그러면 양변을 제곱할 건데 제곱하면 오른쪽은 a제곱 플러스 이에이 플러스 십칠이 되고 이쪽은 제곱하면 오인데 얘는 사니까 이십이 되겠죠. 따라서 a제곱 플러스 이에이 마이너스 삼은 영. 따라서 인수분해하면 a 플러스 삼, a 마이너스 일은 영이니까 우리는 양수값을 찾고 있습니다. 일이 정답.
자, 오 번. 자, 도형을 평행이동할 때는 반대로 하는 거니까 얘를 평행이동하면 얘가 된대. 따라서 x축의 방향으로 m만큼 평행이동을 하면 x자리에 x 마이너스 m을 집어넣어야 하고 y자리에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이만큼이니까 반대로 해서 y 플러스 이를 대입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얘를 이제 전개를 하면 ax 마이너스 y 그 다음에 마이너스 에이엠도 있고 마이너스 이 플러스 사니까 플러스 이는 영 이렇게. 얘가 지금 같아야 하니까 얘랑 같아야 되니까 a가 삼이고 a가 삼이니까 여기다 이제 집어넣으면 음, 마이너스 삼 엠 플러스 이가 마이너스 일이 돼야 되는 거죠. 따라서 m은 일. 그래서 a 플러스 m을 구하면 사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점은 그대로 읽어야 되니까 x축의 방향으로 이만큼 평행이동을 했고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사만큼 평행이동을 했죠. 이 직선이 얘로 움직인대. 그러면 우리는 이, 이거를 이동시켜야 돼. 그럼 x축의 방향으로 이만큼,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사만큼. 그럼 이제 부호 바꿔서 이렇게 대입을 했더니 전개를 하면 이엑스 플러스 에이와이, 그 다음에 사 에이가 있고 상수항은 마이너스 사 플러스 삼이니까 마이너스 일. 얘가 여기랑 같아야 된대. 그러면 a가 마이너스 일이 돼야 되고 그 다음에 얘가 b가 돼야 되니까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오가 b라는 얘기죠. 따라서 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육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x축의 방향으로 이만큼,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평행 이동한 직선이, 그럼 여기까지 이제 찾으면 음, y 자리에 y 플러스 일, x 자리에 x 마이너스 이. 얘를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y는 ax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b, 그 다음에 플러스를 넘어가면 마이너스 일. y축 위에서 수직으로 만난다니까 일단 y축에서 만난다는 말은, 이렇게 y축에서 만난다는 말은 y절편이 같다는 얘기고, y절편이 같다. 그 다음에 수직이란 말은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일이 돼야 되죠. 자, 일단 그러면 기울기가 얘가 마이너스 이니까 여긴 기울기가 a죠. 그럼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일이 돼야 된다고. 따라서 a가 이분의 일이고 a에다 이분의 일을 집어넣으면 얘가 마이너스 이니까 b 마이너스 이가 얘 y절편인데 y축 위에서 만나, 그러니까 y축 위에서 만난다는 말이 이렇게 수직으로 만난다는 말이 y절편이 같아야 된다고. 얘가 일이니까 얘도 일. 따라서 b는 삼. 그럼 이에이 마이너스 b를 구하면 일 빼기 삼에서 마이너스 이, 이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팔 번. 이 점을 지나가는 직선, 지나가는 직선 대입을 하는 거예요. 대입을 하면 첫 번째 식은 이에이 플러스 b 더하기 이는 영, 이렇게 얘가 첫 번째 식이고, 음, 평행이동, 그러니까 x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사, y축의 방향으로, 아, 이게 점이구나. 점이니까 x축의 방향으로 사, y축의 방향으로 삼만큼 평행이동하면 원래 직선하고 똑같대. 어, 그러면 이거는 이쪽에다 좀 써보겠습니다. x축의 방향으로 사만큼이니까 x자리 x 빼기 사, y축의 방향으로 삼만큼이니까 y 빼기 삼, y자리에 얘를 이제 정리를 하면 ax 플러스 by도 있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에이 마이너스 삼비 플러스 이는 영인데 얘가 나와 있는 요 직선하고 같아야 된대. 아, 그러면 앞쪽은 똑같으니까 뒤에 있는 마이너스 사에이 마이너스 삼비 플러스 이가 여기 상수항인 이랑 같아야 되는 거죠. 따라서 마이너스 사에이 마이너스 삼비가 영입니다. 두 번째 식이에요. 그럼 얘랑 연립방정식을 풀 거니까 얘를 정리하면 이에이 플러스 b가 마이너스 이죠. 그럼 이제 두 배를 하겠습니다. 두 배를 하면 사에이 플러스 이비가 마이너스 사. 그러면 빼, 아, 더해야 되는 거야. 더하면 마이너스 b가 마이너스 사. b가 사라는 얘기죠. 음, b가 사니까 넘어가면 마이너스 육이니까 a는 마이너스 삼. 그래서 b 빼기 a를 구하면 칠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구 번. 자, 원이나 이 차식을 할 때는 꼭지점이나 중심점 갖고 한다고 그랬는데, 일단 중심의 좌표가 이, 마이너스 삼인 상태죠. 얘를 x축의 방향으로 a만큼, x축의 방향으로 a, 점은 그대로니까 x축의 방향으로 a만큼, y축의 방향으로 b만큼 평이동하면 중심의 좌표가 이렇게 되고 반지름은 그대로 이가 돼야 돼요. 얘가 반지름 알제곱짜리니까. 그러면 원의 방정식이 얘랑 같아야 된대. 그러면 이 원의 표준형을 찾아야 되니까 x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 이의 제곱은 상수항 여기 없었던 사를 더했으면 여기 사를 이렇게 써야 되죠. 그럼 반지름은 똑같아져 있고 얘가 중심좌표 영 이니까 얘가 영이고 얘가 이가 되어야 한다고. 따라서 a는 마이너스 이, b는 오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a 플러스 b는 사 번이 정답. 다음 십 번. 원점을 얘로 움직인대. 그러면 이게 점은 그대로 봐야 되니까 x축의 방향으로 삼만큼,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사만큼 평이동을 한 거죠. 자, 그러면 옮겨지는 원의 중심의 좌표가 의하여 이 원이 움직여지는 그러면 일단 이 원을 움직이니까 일단 중심의 표준형 정리를 먼저 하겠습니다. x 플러스 일의 제곱, 그 다음에 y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고, 숫자, 상수항 넘어가면 마이너스 a인데 여기 일하고 사를 더했죠. 제곱해서 여기 오 이렇게 써야 되겠네. 그럼 중심의 좌표가 마이너스 일, 이가 되죠. 이 원을 이제 반지름은 이게, 이게 알제곱짜리니까 반지름은 얘가 되어야 하는데, 음, 그러면 이거를 이제 x축의 방향으로 삼만큼 y축의 방향으로 사, 마이너스 사만큼 평이동을 할 거니까 삼을 더하면 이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를 y를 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사만큼 평이동하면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얘가 b, 마이너스 이가 돼야 되니까 얘 b가 이라는 얘기네. 그리고 반지름의 길이가 삼이라는 말은 얘가 삼이니까 양변을 제곱하면 요렇게, 따라서 a는 마이너스 사. 그러면 b에서 a를 뺄 거니까 얘가 플러스로 바뀌니까 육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중심의 좌표가 이, 마이너스 일이고 반지름이 이인 원입니다. 얘를 x축의 방향으로 a만큼 평행이동, 이제 점이니까 그대로 x축의 방향으로 a만큼 평행이동을 하면 반지름은 바뀌는 게 아니죠. 얘랑 접한다는 말은 원과 직선이 접한다는 말은 중심과 직선 사이 거리가 반지름하고 같아야 되죠. 그럼 중심과 직선 사이 거리를 구하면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 루트 이십오니까 오분의, 그 다음에 절대값 숫자를 집어넣어야 돼. 얘를 집어넣어야 한다고, 여기다가. 그러면 삼 에이 플러스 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일. 그래서 삼 에이 플러스 일의 절대값이 되겠네. 이렇게. 얘가 반지름 이랑 같아야 된대. 그럼 얘가 넘어가면 이쪽이 십이 되겠죠. 그럼 삼 에이 플러스 일이 진짜로 십이거나 또는 삼 에이 플러스 일이 마이너스 십이 돼야 되는 거지, 절대값이니까. 따라서 a가 삼이거나 넘어가면 a가 마이너스 삼분의 십일이거나 양수 a 값을 찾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삼 번. 다음 십이 번. 자, 포물선은 꼭지점 갖고 합니다. 일단 꼭지점의 좌표를 먼저 찾아요. 꼭지점의 좌표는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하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 일 빼기 이. 그래서 a 마이너스 일. 얘를 이제 꼭지점이 이제 이차 함수가 이렇게 평행이동하면 꼭지점 자체가 그냥 똑같이 이렇게 평행이동을 한다고 생각을 하면 돼요. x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이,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삼만큼 평행이동을 할 거니까 꼭지점의 좌표가 음, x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삼만큼 평행이동하면 이렇게 되어야 한다고. 얘, 얘의 꼭지점의 좌표를 찾아야 되죠. 꼭지점의 좌표는 음, 이분의 마이너스 b고, 아, 그럼 일단 b를 먼저 찾, 얘 꼭지점 좌표가 마이너스 삼이니까 b를 먼저 찾고 시작하는 게 좋겠습니다. b가 육이라는 얘기죠. 그럼 b가 육이니까 지금 요거의 꼭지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을 집어넣으면 요렇게, 따라서 마이너스 이. 그럼 얘가 마이너스 이가 되어야 한다고. 따라서 a는 이. 그래서 a하고 b의 곱을 구하면 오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지금은 점이에요. 따라서 x축의 방향으로 이만큼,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평행이동을 한 거죠. 어, 얘를 평행이동했을 때 꼭지점의 좌표를 구하라는 얘기네. 그럼 일단 첫 번째 꼭지점의 좌표를 먼저 구하고 시작을 하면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하면 마이너스 삼, 구, 마이너스 십팔, 마이너스 구. 그래서 꼭지점의 좌표를 이렇게 찾고 얘를 x축의 방향으로 이만큼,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평행이동하니까 이렇게 되는 거야. 그 좌표가 이거란 얘기죠. 그럼 두 개를 더하면 되니까 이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주의를 해야 됩니다. 얘는 순서쌍이 아닙니다. 도형입니다. 따라서 이건 x축의 방향으로 a만큼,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a만큼 평행이동을 한 거예요. 플러스 a 마이너스, 그러니까 마이너스 a 플러스 a가 아닙니다. 반대로 읽어야 돼요. 얘를 평행이동하면 꼭지점이 여기 위에 있대. 일단 이거의 꼭지점의 좌표를 먼저 찾아야 되니까 꼭지점의 좌표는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 이 빼기 사 플러스 일, 그래서 마이너스 일. 이거를 x축의 방향으로 A, 이건 이제 현재 점이죠. 점이니까 x축의 방향으로 a만큼이니까 a를 더해야 하고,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a니까 마이너스 a 이렇게 써야 되겠지. 이 꼭지점의 좌표가 요 직선 위에 있대. 대입. y에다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a, x에다가 마이너스 일 플러스 a 이렇게. 예, 그러면 얘가 사라지고 넘어가면 이에이가 되고 이쪽은 마이너스 일. 따라서 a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정답이 되겠습니다.